네, 안녕하세요. 양브로입니다.
망구.
자, 망구 저의 생각, 망, 망구. 네. 일단 현재 오억이 있다면 재건축과 주식 중에 어디에 투자하실 생각입니까?
아주 이성적으로 이제 판단을 했을 때 이제 재건축에 투자를 하는 게 이제 맞다고 봅니다.
음, 아, 아까 그 팔 년 뒤에 재건축 된다고 했을 때 몇 프로 정도 수익률이었지?
음. 주식은 음? 십삼 퍼센트.
아, 십삼 퍼센트.
복리로 쳤을 때 십삼 퍼센트 뭐 그렇게 된다라고 이제 됐었고,
어, 십삼 퍼센트. 음, 음,
그리고 뭐 그 주식도 이제 만약에 십오 퍼센트 배당률일 때 막 그렇게 엄청났으니까 십삼 퍼센트면 더, 아, 십삼 퍼센트면은 굉장한, 어, 수익률이다.
음. 수익률이긴 하네.
굉장한 수익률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현재 오억이 있다면?
그다음에 이성적으로는 이제, 어, 재개발에 투자하는 게 맞다라고 이제 판단은 하지만, 음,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 상황에 만약에 오억을 주식을 하든 어, 재건축에 넣든 그 오억을 넣은 다음에 이제 새롭게 소득을 또 만들어낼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혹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그 부분이 사실상 이제 이 지금 뭐 재개발에 투자를 하든 뭐 주식에 투자를 하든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나왔던 이 이게 이제 뭐랄까 좀 장기적, 최소한 오 년 이상을 바라보는 그런 거니까 그 장기적으로 이제 내가 이 목돈을 이제 박아놓고 뭔가 버틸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수익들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뭘 해야겠다라는 거는 아직 조금 모호한 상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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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지금, 지금은 그렇습니다.
일단 계속 뭔가 찾아볼 생각이다.
찾아, 예, 찾아야 된다.
음, 찾아야 한다.
찾아야 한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은 재건축 쪽이 이제 복리로 연이율 십삼 퍼센트의 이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좀 안정적인 투자처라고 생각해 봤을 때 재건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자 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떤 부분을 좀 주의해야 됩니까?
어, 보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보니까 입주권. 이게 뭐 거기에 뭐가 있든 뭘 어떻게 하든 뭐 거기에 조합원이든 뭐든 다 필요 없고 입주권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보니까.
음,
그리고 이 입주권이 나오냐 안 나오냐를 이제 음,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걸 어떻게 이제 판단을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이게 그 재개발 내 다주 다주택자 다주택자의 그 물건들을 만약에 샀을 경우에 이거는 입주권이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네요. 보니까 굉장히 크고 그- 그런 걸 이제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토지 같은 경우는 그 어느 정도 이제 뭐 육십 제곱미터 혹은 구십 제곱미터 이제 그 법적 기준을 따르는데 아무튼 그 기준보다 이제 작으면은 또 현금 처분 대상이라고 해서 이제 입주권이 나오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잘 이제 살펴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
음, 음, 음. 뭐 이제 정리하자면은 이제 다주택자의 매물을 사는 것은 위험하다. 어. 근데 이게 자, 이 매물이 과연 다주택자의 매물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나요?
그게 조금 음, 그 중점적으로 이제 봐야 될, 어떻게 보면은 제일 민감한 그, 그 사람한테 어, 혹시 다주택자세요?
음,
라고 이제 물어보기도 좀 애매하고.
음, 음. 그리고 아니라고 하, 한다고 해서 진짜 믿을 수도 없고.
그렇지. 그거를 어떻게 이제 보장을 해주는 뭐 그런 제도가 있는지.
음, 음. 이런 건 직접 그 그쪽에 부동산에 가서 한번 물어보긴 물어봐야겠네요. 요, 요 부분은.
뭐 공인중개사가 이제 그 내가 그거를 책임을 지겠다라고 이제 하는 그런 음, 그런 거 있는지 그런 건 이제 알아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
음, 음, 그런 게 있는지. 음, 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분양 기준에 맞는 뭐 이렇게 부동산이냐 이런 것도 이제 그 재 재건축에 아 재건축이 아니고 재개발이죠. 예, 재개 어떤 재개발 지역이냐에 따라서 그게 이제 분양 기준이 다 다른 것 같으니까 그것도 이제 부동산에 가서 확실하게 알아보고 어, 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에는 한번 직접 부동산에 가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공부한 건 요 정도고, 예, 뭐 망구 저희 생각이었습니다. 예, 망구.
망고.